안녕하세요, 꾹꼬 채널의 꾹입니다. 오늘은 아이폰 13 프로로 한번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요. 어떻게 카메라 성능이 잘 나오는지 한번 찍어볼게요. 0.5 화각도 이게 화질이 좋아졌네요, 예전보다.
이안나 아이폰 프로 맥스 첫 비디오 영상. 드디어 이렇게 1 화각? 뭐라고 해야 돼? 1로 안 찍어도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. 내 폰도 이제 맨날 제 거 아이폰 X로 구기를 찍다 보니까 구기가 맨날 이렇게 가까이 찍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전 프로 맥스라서 이렇게 찍을 수 있고 줌은 이렇게 3. <laughs> 시네마틱 효과는 그냥 1단계로 찍히네. 구가 너 포커스 아웃이 되면서 코가 <laughs> 사라졌어.
그러니까 엄청 허접해. 여기 머리랑 이렇게 엄청 허접해.
<laughs> 아, 근데 손을 올리면 코가 살아나.
그러니까 내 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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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니까.
너무 웃긴데 이거?
그러니까 유치해 약간.
코랑 입이 없으시네요.
찍어.
너 뭐야?
<laughs> 염소.
<laughs> 아이고, 포커스.
양인가? 얼굴 하얗냐?
이거는 지금 셀카 모드고 농장 출근해야 돼서 지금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요. 어제 영상이랑 너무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입구 초입에는 파인애플 팜이 있고
파인애플 너무 작다. 자, 저기 앞에 개 한 마리 있습니다. 저 개 맨날 우리 지나가고 따라오면서 망망망망망 한다. 잘 봐. 개 옵니다.
여기 강아지, 지금 구기가 말하는 강아지. 아, 따라온다.
빵이야, 빵이야. <laughs> 내가 빵이야 빵이야 하니까 안 짖네.
<laughs>
네.
여기가 저희가 일하는 쉐드장이고요.
자연스러운 듯 자연스럽지 않게 줌이 딱 바뀌어.
여기가 이제 저희 주차장.
네, 저희 이제 팜에 도착했고, 호주는 날씨가 좋기로 아주 유명하죠, 호주. 네, 저희가 1등으로 왔죠. 주차장에 저희 차인데 저기 앞에 소가 있는데 한번 좀 당겨 볼까요? 3. 이게 최대 줌 9까지. 오, 송아지들이 놀고 있네. 일 무사히 잘 끝났습니다. 4시 반이고 오늘 11시에 시작해서 4시 반에 끝났으니까 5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꾹꼬 채널의 꾹.
꼬입니다. 오늘 출근하면서 <clears throat> 아이폰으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네.
시네마틱 모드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금 시네마틱 모드입니다. 지금 이런 <laughs> 상황에서 얼굴을 어떻게 트래킹 하는지, 얼굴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지.
고기가 뒤로 갔고
자, 지금은 코알라 얼굴을 잡았겠죠? 그러면 코알라가 고개를 돌려서 저를 바라봤을 때,
너도 날 이제 앞을 봐줘야지, 얼굴 인식해.
그럼 내가 여길 보면 이렇게 포커스가 바뀌겠지?
<laughs> 그래, 너가 뒤돌아봐. 그럼 내가 앞에 볼게.
그리고 다시 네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과연 됐을까요? 여드름.
네, 그러면 이제 단독으로 있었을 때 어떻게 찍히는지 한번 볼게요. 지금 이 상태에서 한번 뒤돌아봐 주세요. 그대로 가만히 계세요. 아, 계속 인물이 널 잡고 있네.
그럼 저쪽을 터치해봐.
내가 일부러 바깥쪽을 눌렀고 이쪽을 바라보세요. 일부러 너를 안 잡고 있네. 근데 내가 너의 얼굴을 누르면 채널이 바뀌죠. 근데 돌아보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그냥 옆쪽을 누르면
나 버렸어?
얼굴 흐려졌어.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. 시네마틱이야?
응. 가만 있어봐.
너가 한번 너도 눌러봐. 이쪽 눌러봐. 어떻게 되는지 보이지?
<laughs>
어색해. 근데 차라리 이게 덜 나아. 배경을 잡는 게.
접사 모드 촬영.
바뀐다.
다시 해봐.
근데 약간 부자연스럽긴 하거든?
응.
딱 바뀌지.
잡았다.
네, 시네마틱 모드를 지금 테스트해보고 있습니다.
무당벌레 못 잡아요. 무당벌레 왜 이렇게 많아?
네, 지금 이렇게 얼굴을 잡고 있죠? 이렇게 일상을 찍을 때 이렇게
무당벌레가 엄청 많아. 하나, 둘, 셋,
그러다가 풀을 딱 잡으면
넷, 다섯.
다시 얼굴을 잡으면
얼라더, 얼랏, 레이디버그.
네, 약간 부자연스럽긴 한 게 보이죠?
아, 따가.
네, 이렇게 됩니다. 트래킹을 잘하면 잘합니다. 아주 빠르게. 이렇게 하다가 뒤쪽으로 딱 배경을 날리면 네, 시네마틱 모드를 간단하게 테스트 해봤습니다. 시네마틱 모드가 있긴 하지만 그걸 자주 쓸 것 같진 않아요.
그거 같아. 약간 처음에 인물 모드 나왔을 때도 막상 잘 안 썼듯이 시네마틱 모드도 그 느낌이야. 그 알죠? 커피 접사 모드 찍었는데 빨대 사라지는 느낌.
그렇습니다. 저는 운동하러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 킥보드를 타고 갈게요. 실제 눈으로 보는 것보다 좀 더 밝게 찍히네요. 오. 애니타임 피트니스에 도착했습니다.
네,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게요. 운동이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콜스에 가서 저녁에 먹을 상추를 사가지고 돌아가겠습니다. 저녁에 단백질 보충하기 위해서 고기를 먹을 거거든요. 상추가 없어서 상추를만 사가지고 갈게요. 어딨지? 옳지, 버터. 이 버터가 아주 맛있습니다. 하나에 3불? 하나 더 살까? 채소를 많이 먹어야죠. 용과.
Reminder. If you have a Flybuys card, use PIN pad.